今日は収穫です。
何取ってきた？
うん、トマト、トマト、黄色トマトだったんだ。
トマト取った？
うん、そうだよ。
何個取った？
いち、に、さん、よん、ご。あとご。
ごこ？ごこ取れた？
人参。
人参？
いっぱい取れた。お腹すいた。お腹すいて。お腹すいたよ。
저 안녕히 주무셨어요.
炒めて、炒めて。あ、全部完成。完成だよ。
응? 조, 조금 더 섞어.
もっと？
응.
え？いいよ。はーい。
더 섞어, 더. 응.
え？これ降りるの？
아니, 여기서 섞어.
そこ？
응.
うんで、よ頑張る。
간발에.
김밥。今、김밥作るよ。
음.
うん。疲れたな。
모르다고.
これキュウリかな？ナス？
이거? 응, 이거 가지.
かじ？
응.
これナスって読むの？
응. 일본어는 가지. 한국어, 아, 예, 아니다, 아니. 김 한 장 꺼내고,
ちゃんこねご。
음, 김 한 장 꺼내고, 김, 지호, 김.
のり。のり で。ぎん。
이렇게 펴고,
펴고. 음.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밥을 넣고,
마크 놓고,
밥을 깔고,
마크 깔고.
음, 그다음에 지호가 좋아하는 뭐지? 그렇지.
응.
잘라서, 이렇게 알았어? 그다음에, 음, 음, 얘 넣고, 아,
みんな、みんな、みんな、み んなって、キュウリのます。もう一個、もう一個、いい。
음, 자, 이렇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눌러, 눌렀어? 그다음에, 아,
あー。
어때?
食べちゃうぞー。
저 토마토 먹을래?
응.
와, 맛있겠다. 저 하나만 따봐, 하나.
하나?
응.
아?
어.
で、もいいかな。これで。
그거 뭐 만드는 거야?
アイスクリーム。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야?
うん。
음.
何しますか？
음, 초코 아이스.
世界中ですね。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で、えいえい、チョコでサービスしますか？え、何笑ってる？
응.
何笑ってるんだ？
지오, 웃겨서.
餃子？
응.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주세요.
はい、お食べしました。チョコアイスです。
아, 고맙습니다.
うん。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시작. 오, 잘한다. 아, 잘한다.
가위가위보 지레 땡기고 그만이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뉴 따따따 비행기 나나나 나나나 높이 높이
나라라.
우리 비행기.
저즈 잘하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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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람쥐.
응. 다람쥐. 어제.
고마워.
응. 어, 미안해. 응. 미안해. 응.
사랑해.
어, 사랑해.
<laughs> おしまい。
잘 먹었습니다는? 크게.
넘어갔습니다.